자, 시계를 맞춰 보시고요. 자, 출발 드립니다. 제가 4번, 9번, 10, 출발하고요. 자, 4번 다 같이 출발! 자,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세요. 자, 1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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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km. 자, 1km. 자, 마라톤 마라톤 출발하겠습니다. 자, 자, 1km 달려주세요. 자, 1km 달려주세요. 자, 1km 달려주세요. 자, 1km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1km 달려주십시오. 1km 빨리
지나갔어.
자,
어? 지나갔어?
네, 롯데푸드. 네, 시흥시. 자, 전국마라톤협회 21돌 기념, 예, 굿바이 코로나. 네, 우리 마라톤.
최승현 화이팅!
네, 우리 마라톤, 무릉산 마라톤. 자, 1km 통과합니다. 빌려주시고요. 천천히 월봉 마라톤, 과천 마라톤.
네, 브론즈 마라톤. 예, 수원 마라톤 트럭. 예, 천천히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1km 통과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1km. 네, 정말 마지막 40분 패배. 네, 남양주 마라톤. 행복한 자전거. 예, 바톤. 백석 마라톤. 월곡 마라톤. 예, 강북 마라톤. 송파 마라톤. 예, 수지 마라톤. 예, 관악 런펄 행복한 자전거. 용인 마라톤. 자, 많은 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은 전마협이 21돌 맞는 예, 굿바이 코로나 19 함께하고 계십니다.
회장님 화이팅!
예, 강북 마라톤. 예, 수지 마라톤. 자, 2시간 패배. 차원석. 네, 하남시 열레벌떡. 아, 양주 백석 마라톤, 월곡 마라톤, 하남시 열레벌떡. 예, 파크런. 예, 송파 마라톤. 예, 월곡 마라톤. 자, 월곡 마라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5km 통과, 1km 통과합니다. 자, 1km 통과 기록 7분 지나갑니다.
예, 하남 현역일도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무대를 바라보면서 마치려면 모바일 자기 코너가 있고요. 경기마라톤에서 유튜브 인사 있겠습니다. 경례. 예, 고맙습니다. 예, 최진수 1위 입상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상장 귀하께서는 2022 전마협 창단 21주년 굿바이 코로나 마라톤 대회에서 두서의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순위는 전종목 10km 1위 성별 남자 예, 최진수, 예, 기록은 33분 00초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전마협 회장님을 대신해서 육상연맹 회장님께서 시상하고 계십니다. 네, 예, 상장 입상 트로피. 자, 다음 2위 남국민 상장 10km 부분 남자부 2위 33분 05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역시 경기도 육상연맹 회장님께서 시상하고 계십니다. 예, 마찬가지로 상장 트로피 수여하고 계십니다. 3위, 예, 상장 남자부 10km 부분 3위 김용태 33분 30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장 트로피 수여합니다.
손기찬님. 상장 10km 부문 남자부 4위 손기창 33분 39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입상자와 기념 촬영하고 있습니다. 5위 10km 부문 남자부 5위, 예, 기록 33분 53초. 이름 피에터 보코바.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여자부 시상하겠습니다. 1위 박소영님 나와주세요. 상장 10km 부문 여자부 1위 박소영 37분 59초. 귀하께서는 2022 전마협 창단 21주년 굿바이 코로나 마라톤 대회에서 그수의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5월 15일 전국 마라톤 협회장 장영기 대도. 예, 시상은 경기도 육상연맹 김진원 회장님께서 시상하고 계십니다.
리치 화이팅!
1위 공서린, 여자부 10km 부분 공서린 39분 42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화이팅 하십시오.
네, 3위 김진희님, 10km 부분 여자부 3위 김진형 41분 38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편차이 상장 10km 부분 여자부 4위 편차희 43분 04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시상은 역시 경기도 육상연맹 김진원 회장님께서 시상에 임하시고 계십니다. 5위 유수지. 상장 10km 부분 여자부 유수지 5위입니다. 44분 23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자, 경기도 육상연맹 김진원 회장님 중간에 서주셔서 기념.
서로 대회 때마다 만날 텐데.
아, 그래요, 선수예요? 런닝 아카데미 쪽이에요?
오늘 3등 했어.
오, 네. 아, 같이 있었어. 아, 그랬구나. 축하드려요.
나 지금 마라톤 대회 와 있어. 어. 10km 뛰었어, 방금. 뛰었어. 48분. 1등은 아니야. 몰라. 아, 부상 메달. 깔창.
화이팅! 화이팅! 잘 뛰세요. 화이팅!
자, 무대를 바라보면서 우측에는 오전에는 못했고 다트게임 진행하고 있어요. 다트게임. 자, 다트게임 정중앙 잘 맞으면 선글라스도 있고 양말, 또 종아리 마사지기, 행운의 번호 맞추시고 선물 받아가세요.
마라톤 즐겁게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힘내시고요. 네, 코리아 패턴 모습에 자, 화이팅!
송근자자면 화이팅! 경기도 광주에.
I've got a million emails that I haven't read. Got a brake pad squeaking that I gotta check, but I don't mind it. 'Cause I got her riding on that shotgun side with that take me to the sunrise look inside her eyes. Now we're flying. Yeah, we're flying. We got 10 miles of open road, blasting the radio. We got both windows down and no one around. Don't have to take it slow, we're good to go. There's some baggage sitting in the trunk I see in the rear view mirror looking back at me.
네.
No, I don't hide it.
네,
'Cause she's dancing, singing out to every song, and she's always got all of the
네.